비껴쳐서 단단장으로.
자, 두께 중요해요.
아, 좋은데요?
잘 갔는데요. 잘 갔는데요.
완벽합니다.
야, 이 세트 이렇게 끝내네요.
아, 멋진 마무리예요.
십일 대 삼.
네. 후회를 남기지 않게끔 하는 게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세트 포인트.
아, 네.
됐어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네요. 아, 근데 다음 강지은 선수 공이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멀지만 그래도 대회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어요.
됐어요.
아하. 자, 대회전으로 구사하지 않고 조금 더 빠른 길이죠. 네, 되돌리기로 아, 멋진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세트 포인트 먼저 가는 강지은.
네, 두께가 참 좋은 두께로 잘 만든 되돌아가는 멋진 공략이었습니다.
One bank 박인수. 됐어요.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박인수 선수가 다시 희망을 살려냈습니다. 세트 스코어 삼 대 이. 잠시 후 이제 마지막 육 세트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세트 포인트 겸 오늘 경기 마지막 포인트가 김재근 선수에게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경기가 마무리되면 쿠드롱 선수는 또 네.
근데 쿠드롱은 지금 뭐 마지막 예, 여기 이 경기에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제대로 뭐 크게 한 거 없이 사실은 경기가 종료가 되겠습니다.
네.
아, 넣어치기였는데 아, 살아있어요.
자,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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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됐어요.
네. 아, 이렇게 또 완벽한 김재근 선수의 공격이 세트 스코어 또 삼 대 삼. 아, 승점 일 점씩 나눠가는 경기 결과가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아, 라온의 아주 끈질김, 그리고 마지막에 박인수, 김재근 선수의 아주 멋진 개인전이 있었습니다.
네, 노란공 얇은 두께로 옆돌리기. 지금 세워치기의 연장이죠. 좁은 각도에서.
어 자 옆돌리기가 들어가는군요.
아하, 네.
네.
정말 자신감이 있네요.
아 좋습니다.
아, 힘 배합까지 아주 좋게 진행이 되면서 다음 공 좋은 배치가 나와졌네요.
음. 네. 어 자 이걸 어 성공하네요.
아, 지금 아, 네.
네. 그림 같은 멋진 샷을 하나 보여주는데.
장축으로 지금 복합 횡단을 만들었는데, 아, 마르티네스 선수의 지금 이런 모습이 사실은 자주 나와줘야 되거든요.
음. 네.
아.
자, 마지막 세트까지 가게 되면 김재근 그리고 신정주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고요.
네. 자, 아, 방인 선수도 왼손으로 자, 일목적구 노란 공을 맞춰냈고요. 아하, 네.
어, 자, 왼손 샷도 좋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축으로 더블과 대회전 중에
음, 마지막 이 점.
아, 네.
네, 경기를 마무리 짓는 팀의 주장 김재근 선수입니다. 자, 크라운 해태 라운드 이렇게 되면은 사 라운드 세 개 대, 세 개 경기 모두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팀리그가 시작할 당시에는 마르티네스 선수가 초반 일, 이 라운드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삼 라운드 또 이렇게 사 라운드 계속 진행이 될수록 조금은 침체가 되고 있는데 빨리 헤쳐나와야 되겠습니다. 되돌리기.
Good shot이네요. 마르티네스 득점, 다득점할 때 보게 되면 마르티네스도 무리하지 않고 착, 착실하게 득점 잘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저 선수의 무기가 있죠. 워낙 좋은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얇은 두께에서 앞돌리기 짧게.
됐네요.
네. 아, 네. 또 이렇게 또 크라운 해태 라온이 네, 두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과감하게 이제 뱅크샷 시도를 아, 네, 하지 않고 네, 빨간 공 일목적구로 자, 더블이즈 아, 밀어냈네요.
안 하네요. 아,
아, 네.
김재근 선수도 이런 밀어치기 잘하잖아요.
아, 너무 정확하게 구사가 잘 됐습니다.
네.
아, 그리고 스트로크도 아주 짧게 진행이 됐죠. 네.
오, 이영훈 선수의 또 멋진 스트로크 나왔습니다.
<laughs> 아, 정말 이영훈 선수라면 혹시나 하는 사실은 선택이 아닐까 보여졌는데, 아, 이 스피드 보세요.
<laughs>
공이 더 내려갈 수 없게끔 정말 자, 일 세트 복식에서 정말 좋은 모습이 나와줬던 마르티네스 선수.
네.
아, 멋지네요.
Good shot.
네. 자, 섬세한 두께로 공략을 하지 않고 네, 하단 당점과 네, 두께, 아, 옆돌리기를 구사를 하지 않고 바로 뱅크샷.
들어갔어요.
네.
팔 점.
아, 또 이렇게 따라붙는 지금 마르티네스 선수.
정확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네. 자, 좋아요.
잘 갔어요. 올라왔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십일 점이 되고요. 다음 공도 괜찮아요.
아, 정말 과감한 선택에 이렇게 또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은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회전량을 사용한 two bank였는데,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이 리버스 엔드 각까지.
그렇죠. 자, 이제 마르티네스 흰공 선택한다면은 비껴치기 보이나요?
네. 자, 비껴치기 이제 키스 빼면서 충분히 구사 가능한 배치입니다. 아,
강하게 갑니다. 자, 십오 대 십삼.
네. 아, 이 마르티네스 선수의 지금 마지막 공격은 아, 정말 도 아니면 뭐로 또 선택을 했는데, 아, 멋진 득점으로. 자, 이렇게 크라운 해태 라온이 드디어 승점 삼 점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크라운 해태 라온.
다음 공 배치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이번에도 자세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상당히 불편한 자세에서요.
음.
one bank 걸어치기 시도를 합니다. 아, 진행이 아주 좋아요.
자, 괜찮은데요?
아, 네, 해냈습니다.
원 뱅크샷이 들어갑니다. 네. 아, 단숨에 이 점을 더 추가합니다. 아, 이 뱅크샷으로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
네. 아, 정말 알맞은 두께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지금 힘도 모자라지 않았고.
음. 네. 자, 어떤 공을 선택할지요?
네, one bank네요.
음.
자, 회전량. 아, 네.
아, 좋습니다.
완벽해요.
one bank shot이 들어가면서 이 점 추가. <laughs> 마르티네스 선수를 웃게 했네요. <laughs>
네. 정말 두꺼운 두께로 시원하게 공략을 했던 one bank 걸어치기였습니다.
네.